팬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정말 놀라운 소식을 전해드리려 합니다. 장민호 님이 결혼식 직전 드디어 평생을 함께할 아내를 공개했다고 하는데요. 과연 그 특별한 순간은 어땠을까요? 지금 바로 함께 확인해 보시죠. 팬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대한민국에서 가장 사랑받는 가수 중 한 명, 장민호의 특별한 날입니다. 그의 결혼식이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한 몸에 받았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기대되던 순간이 있었습니다. 바로 장민호가 자신의 아내를 공식적으로 공개하는 감동적인 순간이었죠. 결혼식은 이미 아름답고 낭만적으로 준비되었지만 신부의 신원은 철저히 비밀에 붙여졌습니다. 팬들과 하객들은 끊임없이 추측을 이어갔고 모두가 그 순간을 기다리며 긴장된 마음으로 지켜보았습니다. 드디어 결혼식이 시작되고 장민호는 단상에 올라 가족, 친구, 그리고 자신을 응원해준 팬들에게 감사의 인사를 전했습니다. 그러나 예상치 못한 순간이 찾아왔습니다. 그는 말을 멈추고 조용히 결혼식장 한편에 서 있는 신부를 바라보았습니다. 그 짧은 순간 결혼식장은 숨죽인 듯 고요해졌고 모든 사람들의 시선이 신부에게로 향했습니다. 그는 말이 아닌 따뜻한 미소와 깊은 눈빛으로 사랑을 표현했고 마침내 자신의 아내를 공식적으로 소개했습니다. 그녀는 화려한 유명인이 아니라 진심으로 그를 이해하고 사랑해주는 따뜻한 사람이었습니다. 장민호는 결혼을 통해 화려함이나 완벽함이 아닌 진정한 사랑과 깊은 이해를 택했습니다. 그는 내가 필요했던 사람은 나를 가장 잘 이해해주고 진심으로 사랑해주는 사람이었습니다. 라며 아내를 향한 깊은 애정을 표현했습니다. 팬들은 이 감동적인 순간을 함께하며 그가 진정한 사랑을 찾았다는 사실에 기뻐했습니다. 결혼식의 마지막 순간 두 사람은 서로를 바라보며 약속의 말을 나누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결혼이 아니라 함께 걸어갈 동반자로서의 다짐이었죠. 소셜미디어에는 수많은 축하 메시지가 쏟아졌고 팬들은 두 사람의 앞날에 행복과 사랑이 가득하길 진심으로 응원했습니다. 이날 장민호는 단순히 사랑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이란 깊은 연결과 진실한 마음에서 비롯된다는 것을 직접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이 순간은 그를 사랑하는 모든 사람들의 가슴 속에 영원히 남을 아름다운 추억이 되었습니다. 팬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대한민국에서 가장 사랑받는 가수 중 한 명, 장민호의 특별한 날입니다. 그의 결혼식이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한 몸에 받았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기대되던 순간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장민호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더 많은 팬들과 함께 나눌 수 있도록 공유도 부탁드립니다. 장민호의 멋진 활동을 앞으로도 함께 응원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